15강의 1번을 보면 소재는 몰 개성화와 사회적 행동에 대한 이야기. 몰 개성화란 이야기는 개성이 없는 거. 그러니까 남과 구별되지 않는 거. 이런 게 이제 몰 개성화인데 사람들이 개별화 또는 구분될 수 없는 상황 이런 속에서 즉 몰개성화 상황이 되면 아, 개성이 상실이 되더라. 그래서 행동에 대한 통제와 책임 약화가 되어서 그래서 보통 때는 하지 않을 행동을 할 수 있게 되더라. 우리 왜 그런 거 있지? 그 TV 프로그램 중에 복면가왕, 그 복면가왕 보면 다 가리지, 그치? 그랬더니 그 사람들이 평소에 하지 않았던 행동을 하거나 아니면 평소에는 막 발라드만 불렀는데 막 댄스곡도 막 부르게 되고 댄스도 추게 되는 요런 것들, 이렇게 하더라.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하도록 해방이 된 느낌. 그래서 예를 하나 들었는데, 어둑하게 불 켜진 방에서 비슷하게 옷을 입었을 때, 즉, 몰 개성화가 되었다라는 이야기지, 상황이. 이랬을 때, 부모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언급을 할 가능성이 높게 나오더라. 요게 이제 예시로 나왔고, 이 밑에 보면 이제 요약문이 나왔는데, In describing people's behavior, 그 사람들의 행동을 표현을 할 때, 설명을 할 때, F와 colleague, 즉 동료들이지, 동료들이 claims, 주장을 했는데 뭐라고 주장을 했냐면, the individuals immersion in a crowd or group results in a loss of self-identity. 자, 이 개개인의 immersion 하면 뭐냐면, 원래 그 immerse가 어디 어디에 담그다거든. 또는 몰입하다, 몰두하다 이런 의미야. 그래서, 아, 그 개인의 몰입, 어디에 몰두함. 근데 어디 속에서, 어떤 군중이라든지 그룹 속에서, 어, 그 몰입함이 result in 하면 결과를 나타지, 그치? 그래서 자아 어떤 그 정체성의 상실의 결과를 낳는데, 그래서 콤마 콤마 consequently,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러한 상실이 more likely to be likely to 하면 뭐뭐할 가능성이 있다지. 그래서 encourage, 아, 이렇게 부추길 경향 그 가능성이 있구나. 사람들로 하여금 뭐하도록 Unrestrained, 제약이 없는 그런 social behaviors, 사회적인 행동을 만들도록 이렇게 장려하는 경향이 있더라. 그러니까 평소에 하지 않던 행동을 하게끔 이렇게 하더라. 이 말인 거고. 한 문장씩 살펴보면 modern theories have applied and extended early principles to understand people's behavior when people have the opportunity to interact with others while concealing their personal identity and remaining anonymous. 자, 이 현대 이론들이 적용해왔고, 그리고 확장되어 왔대. 초기에 어떤 원리 원칙, 이런 것들을 적용해왔고, 확장시켜왔어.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의 행동을 이해하는 그런 원리 원칙을 이해해왔고, 적용해왔고, 확장시켜왔어. 뭐 했을 때? 사람들이 기회를 가졌을 때, 어떠한 기회냐면, 다른 사람과 상호작용할 기회야. 근데 뭐 하는 동안에, 감추고 있는 동안에네. 그들의 개인적인 어떤 정체성을 감추고 있고, 그 다음에 유지하고, 유지하는 거야. 감추고 있고 유지하는 동안에. 뭐 anonymous 하면 어떤 그 신원 미상의 이런 의미잖아. 그래서 그냥 남들과 구분될 수 없는 그런 그 상황, 이런 걸 그 유지하는 동안에 말이야. 그래서 the term individual 뭐야? Individuation, 아, deindividuation. 아, 그래서 이 deindividuation이 이제 몰 개성화인데 이러한 단어가 was coined. 아, coin이 여기서 동사로 쓰였네, 그치? 그러면 뭔가를 만들다인데, 아, 만들어졌다. 누구에 의해서? 이 사람과 동료에 의해서 만들어졌어. 언제? 1950년대에. 자, 뭐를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냐면 to describe situation, 어떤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 몰 개성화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대. 근데 in which, 그러면 전치사 플러스 관계대명사가 나왔으니 뒷구조는 완전한 구조가 될 테고 이 상황 속에서 이런 말이 되겠지. 이 상황을 설명하기 위해서 몰 개성화라는 단어가 만들어졌는데 이 상황 속에서 people 사람들은 cannot be individuate 개인화가 될 수 없고 or 또는 isolate from others 다른 사람과 분리될 수 없었대. 즉 구별이 될 수 없었다. 이 말이 되는 거지.
자, according to Festinger and colleagues, being de-individuated brings about a loss of individuality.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 사람들에 따르면 이렇게 몰 개성화가 <clears throat> 된다라는 것은 뭐를 가져왔냐면 개인 individuality, 어떤 개성화의 상실을 가져왔다. 그렇다는 이야기는 아, 이 말이네. 몰 개성화가 뭐? 아, 일종의 개성의 상실이구나. 근데 요 상황이 they proposed that being de-individuate reduces normal constraints on behavior and people can do things they normally would not do because they are not directly accountable for their actions. <clears throat> 여기서 they가 말하는 건 요 Festinger하고 colleagues, 그 동료들이 이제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that 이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야, 이 그 몰 개성화 된다라는 것이 줄여주더라. 뭐 어떤 일반적인 아, 그 일상의 제약들을 줄여주더라. 행동에 대해서. 그리고 사람들이 어떤 것들을 할 수 있게 하더라. 근데 이 것들은 어떤 것들이겠어? 그들이 normally 일반적으로 하지 않는 그런 것들을 할 수 있게 해주더라. 왜냐하면 그들은 자, 우리 보통 요거는 하나 알아두자. 우리 account for, account for 하면 요게 상당히 많이 나오지. 우리 account가 뭐 계좌도 될 수 있고 설명 뭐 될 수 있고 이런 것처럼. 그래서 account for 하면 뭐 조사하다, 연구하다 이런 의미도 있고 설명하다도 있고, 그치? 그 다음에 또 기록하다 뭐 이런 처리하다 이런 의미도 있단 말이야. 근데 be accountable for 하면 어디 어디에 책임이 있다. 거든. 그래서 그들의 행동에 직접적으로 책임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몰 개성화가 됐으니까 책임을 가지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일반적으로 normally하게 하지 않던 것들을 할 수 있게 되더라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거 내용을 좀 잘 봐도, 그래서 요런 단어들, 이런 것들을 줄여주고 통제, 일반적인 제약을 줄여주는 거, 요런 단어들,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하지 않는 행동들을, 그런 것들을 하게 하더라. 근데 요거 단어도 잘 한번 봐두고, 요거 빈칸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 그들이 행동에 책임을 지지 않기 때문에 직접적으로 그래서 안 하던 행동들을 할 수 있게 되더라. 자, they are in a sense 어떤 면에서 그들은 요거 문장도 괜찮은 것 같아. They are liberate to do what they like. 그들이 좋아하는 것을 이렇게 하도록 be liberate 하니까 뭐 해방 되어진다. 어떠한 면에서는 in a sense 어떤 면에서는 해방이 되어진다. 자, Festinger and colleagues found support for this idea by demonstrating that participants who were engaged in a group discussion about their parents while being dressed alike in a dimly lit room were more likely to make negative comments about their parents than were participants in a control condition. 이제 요 얘기가 나올 것 같아. 그래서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이 발견했는데 support를 발견을 했대. 이 생각, 즉 위에 나왔던 이 생각을 지지하는 그러한 것들을 발견했다. 지지하는 것들을 발견했다. 어떤 증거들을 발견했다라는 말이지. By ing 모함으로써, 보여줌으로써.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러면서 참가자들이 근데 어떤 참가자들이냐면 여기까지네. 자, 참여하는 참가자들이야. 그룹 그 토론에 뭐에 대해서 그 부모님에 대해서 참가하는 그런 참가자들. 근데 뭐 하면서 봤더니 아, 입고 있는 거야. 뭐처럼 입고 alike 하니까 비슷하게 차려 입은 채로 말이야. 어디에서? Dimly 하면 이제 어둑어둑하게 lit 불 켜져진 그러한 방 속에서 비슷하게 입어져 진 채로, 즉 몰개성화가 됐다라는 의미지, 그치? 요 참가자들은 얘가 이제 주어가 되는 거고 얘가 동사가 되는 거네. 그래서 뭐 할 가능성이 크더라? 부정적인 커멘트를 만들 가능성이 크더라. 뭐에 대해서? 그들의 부모에 대해서. 뭐보다? 참가자들보다. In a control condition, 어떤 그 통제된 그런 상황 속에 있는 그런 참가자들보다. 여기서 말하는 그 통제된 상황에 대해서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그건 거야. 지금 이 사람들이 그 몰개성화가 되었을 때는 부모님에 대해서 부정적인 얘기를 많이 한대. 근데 누구보다 그 통제 상황 속에 있는 참가자들보다, 통제되어 있는 참가자들이라는 말을 조금 얘기하면 그냥 몰개성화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상황들. 예를 들면 그냥 뭐 각자 이분 당신 얘기해 보세요. 당신 얘기해 보세요. 뭐 이런 식으로 각각 각각 막 통제되어 있어가지고선 얘기해 보세요. 그러면 되게 솔직하게 얘기를 못 하는데 이 사람들 그냥 한꺼번에 몰아놓고선 옷도 다 비슷하게 입혀놓고 뭐 이렇게 몰개성화를 만든 상황에서는 더 그 부모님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얘기를 하더라. 이 이야기인 거야. 자, in other words, 다시 말해서 the individuate situation allows participants to express views that they would normally keep to themselves. 몰 개성화된 그런 상황은 하게 하더라. 목적어를 투부정사하도록 하게 하더라. 그래서 아, 관점을 표현하도록 하게 하는구나. 몰 개성화된 상황이. 그럼 이 관점은 어떤 관점이겠어? 얘도 빈칸으로 나올 수 괜찮겠네. 즉, 이 관점을 표현할 수 있게. 그러니까 솔직한 마음을 표현할 수 있게. 이런 마음이겠지, 그치? 그래서 아, 그들이 일반적으로 keep to oneself 하면 이제 자기 속에 가지고 있었던, 스스로 가지고 있었던 이러한 그 관점들을 표현할 수 있게 하게 하는구나. 이런 얘기였고. 자, 15강의 2번을 보면 밑에 요약문을 한번 먼저 보면 소재는 검사 정확성에 대한 반응인데 췌장 질환을 예견하는 타액 검사 실험이 이제 진행이 되었는데 결과가 별로 안 좋게 나왔어. 그래서 우려스러운 효소 결핍이 나오면 피실험자는 정확성이 낮다고 생각을 하더래. 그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잘 안 믿는다라는 말이지, 그치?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불규칙성에 대해서 물으면 굉장히 많이 나열을 해대더라. 즉 핑계거리들을 막 얘기를 하는 거야. 어, 그러니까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니 췌장 질환을 예견을 하는 타액 검사 실험을 했는데 보니까 당신은 효소가 결핍이 있는 걸 보아하니 나중에 췌장 질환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이런 식의 결과가 나왔어. 그랬더니 아, 아닌 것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잘 안 믿는다라는 거지. 그러면서, 그러면 왜 효소 결핍이 나온 것 같습니까? 라고 이제 얘기를 했더니, 이 사람들이 그, 아, 사실은 제가 어제 잠을 잘 못 자서, 요즘에 식사를 불규칙하게 해서, 뭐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불규칙성에 대해서 막 나열을 해대더래. 즉, 핑계거리들을 막 나열을 하면서 그래서 결과가 그렇게 나온 거지. 사실 그거 나는 그 췌장질환 이거 없다. 뭐 이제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 이 얘기인 거야. 그래서 according to Dito and Lopez research on student perceived accuracy of the new saliva test, participants tend to distrust unwelcome test results, causing them to look for possible factors that might negatively affect the accuracy of the results. 자, 이 사람들의 연구에 따르면 근데 뭐에 대한 연구냐면 학생들의 인지된 정확성, 뭐의 정확성, 새로운 saliva 하면 이제 침 타액이거든. 그래서 그 테스트에 인지된 정확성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그 참가자들은 tend to 뭐 하는 경향이 있냐면 distrust, 아, 못 믿는, 신뢰하지 못하는 경향성이 있더래. 무엇을? 반갑지 않은, 환영받지 않는 그런 테스트 결과에 대해서 말이야. 무엇을 야기하면서 이 학생들로 하여금 찾도록 야기하면서 말이야. 뭘 찾아? 가능한 요인들. 요거 핑계거리들.
어떤 가능한 요인들이냐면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쳤을 것 같은 잠을 못 자서요. 이런 것처럼 그 결과의 정확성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끼칠 것 같은 그러한 요인들, 핑계거리들을 찾도록 유도를 하면서 말이야. 이런 이야기였어요. Suppose, 아, 한번 가정해보자, 생각해보자. 어떠한 상황을. You were participating in an experiment using a new saliva test to detect an enzyme deficiency that predicted pancreatic disease in later life. 자, 너가 참가하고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보지. 실험에. 근데 이 실험이 뭐 하는 실험이냐면 사용하는 실험이래. 새로운 어떤 타액 테스트를 사용하는 그런 실험에 참가하고 있다고 한번 가정해보자. 뭐 하려고? 발견하려고. 뭐를? Enzyme. Enzyme이 이제 그 효소거든. Deficiency 하면 이제 그 결핍이고, 그래서 효소 결핍을 이제 참가 아니 발견하는 그러한 테스트. 근데 요 효소 결핍이라는 게 뭐냐면 아, 예견하는 거구나. 뭐를 예견해? Pancreatic disease, 즉 췌장 질환이야. 나중에 그 나중 미래의 삶에서 그걸 예견하는 그런 효소 결핍을 탐지하려는 그런 타액 테스트를 실험을 참가하고 있다고 가정을 해보자. How much would you believe in the accuracy of the new test? 얼마나 많이 너는 믿을 것 같니? 그 정확성을, 테스트의 정확성을 믿을 것 같니? According to a study done by Peter Ditto and David Lopez on Kent State University students, that would depend on whether the test identified you as possessing the worrisome deficiency. 이 연구에 따르면, 근데 이렇게 행해져진 연구지. 그래서 PP 형태가 나온 거고, 이 사람들에 의해서 행해져진 그 연구에 따르면 그것은, 여기서 말한 그것은 뭐? 야, 너 그 정확성 얼마나 믿니? 이거 있잖아. 이것은 의존을 하더라. 뭐뭐인지 아닌지에 의존을 하더라. 그 테스트가 너를 뭐로써 그 걱정스러운, 우려스러운 그러한 결핍을 possessing 가졌는지 이거로서 그 테스트가 너를 그 확인하는지 아닌지 이거에 의존을 하더라. Like the majority of those students, you would likely downgrade the accuracy of the test if it informed you that pancreas problems were in your future. 이 학생들의 대부분들처럼 너는 downgrade 할 가능성이 있대. 즉, 안 믿는다는 말이지. 그 정확성을 낮게 평가할 가능성이 있대. 그 테스트의 정확성을. 만약에 그것이 알려준다면, 너에게 뭐라고 알려준다면, 그 pancreas problems가, 즉 췌장의 문제가 너의 미래에 있을 것 같다라고 너에게 inform 알려준다면 말이야. 정확성을 downgrade 할 것 같다. 그러면서 이제 결핍이 나오면 정확성이 낮다고 생각해. 그러면서 이제 뭐 얘기해? 야, 그게 그 효소 결핍이 왜 그렇게 나왔냐면 내가 잠을 잘 못 잤기 때문이야. 이런 식으로 뭔가 내가 불규칙하게 살았기 때문이야. 막 이런 핑계거리들을 이제 나열을 한다. 이 얘기가 나올 거야. So second study showed how you might go about it. 그 두 번째 연구는 이제 보여주는데 뭘 보여주냐면 어떻게 너가 그것을 go about 하면 처리하다 다루다거든. 그래서 어떻게 그것을 처리하고 다루는지를 보여준대. 요 it이 이야기하는 건 뭐냐면 위에 야, 너 이제 그 문제가 효소 결핍 결과가 나왔어. 그래서 너 왜 그래? 이제 그 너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라고 했더니 이 두 번째 연구에서는 너가 그 결과에 대해서 어떻게 다루는지를 이제 보여주더래. 그러니까 막 핑계거리를 이제 나열을 한다. 이 얘기가 나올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물었어. Subject, 피실험자들한테 물었어. 무엇을 물었는지에 대해 if절이 나오면 뭐뭐인지 아닌지 이렇게 해석하면 되지. 예, 즉 whether도 바꿨을 수 있고. 그러면 There were any irregularities 하니까 불규칙성들이 있는지 없는지 이제 피실험자들에게 물었어. 뭐에 있어서 불규칙성 봤더니 그들의 다이어트라든지 식단이라든지 아니면 잠이라든지 아니면 activity patterns over the last 48 hours that might have affected the accuracy of the test. 어떤 그 행동 패턴이라든지 이런 그 불규칙성, 이 48시간 이상 지난 48시간 동안 근데 요 that이 또 뭘 꾸며주고 있냐면 이런 얘를 꾸며주겠네. 이 불규칙성 이것들이 뭐 그 테스트 정확성에 영향을 끼칠 만한 그런 불규칙성들이 있었니? 뭐 이렇게 뭐 잠을 잘 못 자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었니? 뭐 이제 이랬더니 물었더니 those who got health threatening results listed three times more irregularities than did those receiving health confirming results. Those 해놓고선 요렇게 요렇게. 아, 이게 뭐냐 봤더니 who로 관계대명사로 꾸며주는 거 보니까 사람들이구나. 근데 건강에 위협을 주는 결과를 얻은 사람들은, 그러니까 효소 결핍 있어 너 이런 사람들은 리스트 나열을 하더라. 3배 더 불규칙성한 것들을 나열을 하더라. 누구보다? 이 사람들이 했던 것, 나열했던 것들보다 말이야. 뭐 이 사람들은 받은 사람들이네. 그 건강의 어떤 그 확정을 확정하는 확정시키는 그런 결과를 받아들인 사람보다 말이야. Thus 따라서 그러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완전 중요한 문장이야. 그래서 search for ways, 그들이 찾더라. 방법을 찾더라. 어떤 방법을 찾냐면 the weaken evidence, 증거를 약화시키는 방법을 찾더라. Contradicting their preferred image of healthiness. 지금 이제 요거거든. 그래서 그들의 그 prefer 하면 이제 막 이렇게 더 선호하는 거잖아. 그 더 선호하는 그 건강 이미지. 즉, 나 건강한데? 뭐 이런 이미지. 이런 이미지에 contradict 하면 반박하다거든. 그래서 반박하는 증거.
그러면 이 증거라는 건 결국 뭐니? 너 효소 낮게 나왔어. 이거지. 너가 평소에 건강하다라고 생각했던 그 이미지를 반박하는 증거. 이 증거는 결국 어떤 증거? 야, 너 효소 결핍이야. 이랬던 거. 그럼 그 증거를 약화시키는 방법을 연구를 찾더라. 즉, 그 증거를 약화시키는 방법이 뭐였었어? 아, 사실은 내가 불규칙했어, 요즘에, 요 근래에. 그래서 결과가 그렇게 나온 거야. 그러니까 이 효소 결핍 검사는 잘못된 거야. 뭐, 이제 이런 식의 그 변명거리들을 searched for, 찾더라. 이 얘기인 거야. 어, 오케이. 여기까지.